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가수 현숙이 TV조선 인생 다큐 마이웨이에 출연한다는 소식입니다. 효녀 가수로 유명한 현숙의 단독 다큐 출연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 오늘은 현숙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현숙 결혼, 나이, 아들, 남편, 노래 등 다양한 정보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숙 프로필 정보부터 살펴볼까요? 현숙의 본명은 정현숙입니다. 1959년 5월 17일생으로 올해 나이는 61세입니다. 고향은 전라북도 김제시 출생이며 키 160cm, 몸무게 50kg, 혈액형 AB형이라고 합니다. 현숙 학력은 금성여자중학교, 김제여자고등학교 졸업이며 데뷔는 1976년 꿀코인네로 데뷔하였다고 합니다. 현숙은 어린 시절 동네 장기자랑에 참여해서 이런저런 물품을 상으로 받아왔는데 이 때문에 아예 가수가 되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현숙은 중학교 시절 학생 신분을 숨기려고 가발을 쓰고 노래 자랑에 나가기도 하였다고 하네요. 이런 열정을 가지고 있었던 현숙은 결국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졸업하자마자 바로 서울로 올라와 가수가 될 방법을 찾았고 작곡가 임종수의 눈에 띄며 가수가 되었다고 합니다. 현숙은 가수가 된 이후 1978년 정답게 둘이서, 1979년 타국에 계신 아빠에게, 1980년 정말로, 1982년 포장마차 등을 히트치면서 4년 연속으로 10대 가수로 선정되기도 하였다고 하네요. 그 이후 침체기를 겪던 현숙은 1995년 사랑하는 영자씨가 트로트계에서 대히트를 치게 되며 낮은 연령층에게도 유명세를 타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1997년 요즘 여자 요즘 남자, 2002년 오빠는 잘 있단다를 발표하며 대히트를 치게 되었습니다. 현숙은 안티가 없기로 소문난 연예인인데 이름난 효녀 가수죠. 현숙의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까지 경수발을 혼자 도맡아왔었다고 합니다. 현숙은 결혼을 하지 않고 미혼인 상태인데 아들은 있습니다. 현숙은 자신의 남동생의 자녀를 양자로 맡게 되었는데 현숙의 남동생 부부가 혼자 외로워할 현숙을 생각해 어려운 결정을 했고 아이들 중 막내 아들이 현숙의 양자로 들어가기로 하였다고 하네요. 현숙도 이에 기뻐하며 자신의 양자로 아들이 된 것에 아들 바보로 살고 있다고 합니다. 현숙은 수많은 히트곡을 낸 스타이지만 웃음 뒤로 감추고 있었던 굴곡진 인생사를 겪었다고 하네요. 수 없는 고난과 역경이 밀려오기도 하였다고 하는데 그 모든 것을 이겨냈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행복한 모습으로 활발한 방송 활동을 보여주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현숙 과거 아들 입양 나이 결혼 등 다양한 정보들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이상 오늘의 정보였습니다.